아, 안녕하세요. 부동산 파트너 공감의 대표 전빈입니다. 자, 오늘은 음, 저희 부동산 파트너 부파공이죠. 부파공 티비를 통해서 여러분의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를 이제 좀 조사, 좀 보여주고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 우선 이촌동을 오늘 뽑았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죠? 잠수교, 이제 반포대교가 있고, 자, 우측 지역으로 이제 보시면 이제 신동아 아파트를 시작해서 이촌동이 시작을 하게 되겠는데요. 자, 이 지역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입지적으로 보시면 지금 이제 이촌동 이 지역은 자, 앞쪽에 한강변, 그래서 조망권과 이쪽에 뭐 강변북로라든지 올림픽대교의 어떤 접근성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지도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이 풍수지리상 한강변 중에서도 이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한남 뉴타운과 지금 이촌동은 튀어나와 있죠. 이런 지역들이 어떤 풍수지리적으로 훨씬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촌동을 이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또 이제 용산 민족공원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고, 어, 현재 가격이 상당히 이촌동이 높습니다. 근데 하지만은 더 차후에도 지금 미래 가치가 높은 것이 이 센트럴파크, 미국에 아시죠? 센트럴파크 뒤쪽을 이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 혹은 주변, 주변에 있는 어떤 빌딩의 가격들이 어마무시하거든요. 그런 면으로 해서 지금 이촌동의 어떤 향후 가치도 상당히 높은 지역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좀 있으면 이제 이촌동에 이제 가실 텐데, 이쪽 지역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좀 깨끗하고 쾌적하고 유해시설이 상당히 없는 이제 특징입니다. 자, 생활 수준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 지역은 어, 중산층 이상의 어떤 상당히 이제 밀집지역이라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 물가가 그래서인지 상당히, 상당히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비싼 그런 성격을 갖고 있다. 또 대신에 상권도 좀 잘 형성이 되어서 어떤 유명 맛집들 상당히 좀 잘 몰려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이촌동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가장 큰 특징이 있어요. 바로 뭐냐면은 이 아파트가 상당히 좀 많이 낡았다는 것인데, 어, 최근에 이제 한강변에 지어진, 어, 바로 저쪽에 있는데, 이 첼리투스 이천십오 년 이제 팔월이죠. 하반기에 이제, 어, 만들어진 아파트가 되겠는데 오백여 세대 정도 되거든요. 이 아파트를 제외를 하고는 대부분 이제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칠십 년대 혹은 팔십 년대 아파트가 상당히 많이 포함, 포진된 이제 그러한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제가 여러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쪽이 지금 실거주든 혹은 뭐 임대를 주던 간에 낡다 보니까 안쪽을 상당히 어떤 보수나 어떤 리모델링 많이 해야지 어, 들어가서 실제로 살 수 있거나 렌트를 할 수 있는 어떤 특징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이 구형 아파트가 상당히 많이 밀집되어 있다, 되어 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이 어떤 특징이 있죠. 바로 이제 층간소음에 대한 어떤 우려가 상당히 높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요. 어, 자, 또 다른 특징이 바로 이게 살기가 상당히 매우 좋은 지역입니다. 분명히 한강, 그리고 공원, 그리고 뭐 생활 수준, 주변 어떤 쾌, 쾌락함, 쾌적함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조금 부족한 점이 있어요. 바로 이제 학군이라는 것인데 주변에 보시면은 초, 중 학교까지는 어느 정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초등학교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아이 키우고 좀 어린 자녀들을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데 유리한데, 이제 중학교로 넘어서 고등학교, 이후 중고등학교 가시면은 보통 여기 많이 사시지만 아이들이 있는 부분은 다 이쪽 강남 쪽 있죠. 강남 쪽은 많이 이주를 한다는, 이주, 뭐 이민을 간다는 표현을 하기까지 할 정도로 다 이렇게 이동을 한다고 합니다. 대부분. 어, 그리고 근데 또 가격적인 면에서도 보시면은 분명히 조용하고 깨끗하고 유해시설이 이제 없는 지역이긴 하지만은 같은 돈이면은 차라리 다른 지역에 있는 새 아파트를 가, 가는 게 어떨까라는 어, 의견을 내신 분도 계시, 계셨고, 이 지역을 좀 압구정하고도 좀 비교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현재는 전반적으로 이쪽에 사업이 좀 더딘, 더디죠. 아무래도 이 강남 쪽에 있는 재건축들이 아무래도 좀 활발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많이 좀 더딘 면이 있긴 한데, 먼 미래 용산이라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그리고 또 서울의 중심이라는 지역, 그리고 하나 넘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떤 미국의 센트럴파크처럼 그 주변에 있는 지역의 아파트들 혹은 빌딩들, 상가들 상당히 가격 가치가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압구정과도 혹은 이제 십여 년 차후에 압구정을 넘는 혹은 반포를 넘는 그런 가치를 지닐 수 있다. 그런 지역이 바로 이촌동 지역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촌동 지역에 있는 뭐 신동아 아파트를 비롯해서 이제 몇 군데를 이제 가볼 텐데요. 어, 함께 가보시죠.
네, 제가 오늘은 한강맨션 앞에 나와 있는데요. 한강맨션은 천구백칠십일 년에 지어진 건물로, 어, 총 스물세 개 동으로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죠. 벌써 재건축 연한이 십육 년이 지난 굉장히 노후도가 진행된 아파트가 되겠는데요. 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지 지분율이 높아서 사업성이 높은 재건축 단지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곳은 이천삼 년에 추진위 구성 승인을 받고 나서도 이 삼 대 난제로 오랜 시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조합 설립 자체가 되지 않아서 계속해서 지연이 되었었던 곳이죠. 이 삼 대 난제로는 대로변 상가동, 이 상가동 주민들이 이 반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반대를 했고 또 단지 내 중앙 놀이터나 관리사무소 부지의 확보 문제가 있었죠. 또 그리고 강변동이, 강변동의 대형 평수 주민들이 이 재건축 후에 십오 층 높이의 강변동 대신에 삼십오 층 높이의 안쪽 무열층을 달라라고 요구를 하는 과정이 있어서 이 동의서를 내지 않게 되면서 조합 설립이 굉장히 지연이 되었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드디어 올해 상반기에 이런 삼 대 난제를 마침내 해결을 했고요. 그리고 조합 설립을 하게 되면서 재건축 속도가 탄력을 받고 있는 아파트 단지가 되겠네요. 이 추진, 추진위 출범 이후 십사 년 만에 속도가 붙게 된 것인데요. 조합은 약 이제 칠백 가구를 철거를 하고 삼십오 층 높이, 그리고 천삼백 가구에서 천오백 가구 정도로 재건축이 들어갈 예정이고, 또 이제 조, 조합에 동참을 하지 않았었던 이십팔 동 또한 조합을 이제 참여를 하게 되면서 총 이십삼 개 동 전체가 이 구역 재건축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현금 기부 체납으로 또 이제 말이 많았죠. 여기는 이제 아파트 용지 십 점 구 퍼센트를 현물로, 그리고 나머지 사 점 일 퍼센트를 현금으로 기부 체납을 하게 되면서 이제 결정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하기 위해서 올해 안에 관리처분까지 마치는 것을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사업 속도에 탄력이 붙으면서 가격 또한 큰 폭으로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지난달에 전용 팔십칠 제곱미터 기준 이제 실거래가를 조회를 해봤을 때 십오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여기가 같은 평수, 이제 삼십 평형대가 십이억 팔천오백만 원 선에 거래가 되었던 단지거든요. 그러니까 일 년 만에 약 삼억 원 정도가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우선 한강 조망이 가능한 데다가 이제 사업성도 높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사업에서 빠지 동의하지 않았었던 이십팔 동 또한 사업에 참여를 하게 되면서 리스크가 줄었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투자자들이 많이 몰렸기 때문에 이렇게 호가 상승으로 이어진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워낙에 뭐 또 사업성이 좋은 단지지만 이제 초과이익 환수제의 여부에 따라서 크게 달라질 것 같기도 한데요. 이제 올해 말에, 올해 말까지 관리 처분을 목표로 하고 있기는 하나, 이제 사실 과연 이게 초과이익 환수제를 비껴 나갈지가 굉장히 의문이기 때문에 이 초과이익 환수제의 개초안 여부에 따라서 이런 시세가 크게 다시 한번 움직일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동작대교 위에 나와 봐 있습니다. 현재 왼쪽으로는 이촌동 아파트 일대가 보이고 있고 맞은편에는 용산 민족공원 일대가 눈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특히 제가 오늘 설명해드릴 이 바로 뒤에 보이는 현대 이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칠십사 년도에 지어져서 올해 마흔세 살이 된 아파트입니다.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사십 년이 넘어 거주민들의 불편함이 이만저만이 아닐 텐데요. 하지만 이 아파트 경우는 현재 주차 대수가 영 점 삼구 대로서 총 영 점 사 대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용적률 또한 이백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서 재건축을 한다면 사업성에 대해서 약간 미지수인 아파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 보니 현재 파리 대책에서 서울의 재건축 또한 브레이크가 약간 걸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서 재건축이 추진된다면 아무래도 사업성이 떨어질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그렇다 보니 대안으로 리모델링을 추진하겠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서울시에서도 리모델링이라든지 도시 재생에 대해서 약간 어느 정도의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요. 그와 함께 맞춰서 이번 조합에서는 리모델링을 하겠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난 이십육 일 있었던 그 서울시의 심사에서 리모델링 사업에 대한 이 현, 이촌 현대 아파트에 대해서 브레이크를 한번 걸었는데요. 아무래도 수평 증축을 하겠다는 이 조합에 아무래도 반대되는 의견을 서울시에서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 현대 아파트 조합 측과 서울시의 이 리모델링 사업과 관련해서 아무래도 계속 마찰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신속히 대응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신동 아파트를 좀 소개를 좀 해드리겠는데요. 자, 지금 보이시죠? 자, 이쪽에 지금 반포대교와 잠수대교가 있고, 자, 이촌동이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 이제 신동아 그리고 한강 바로 맞은편이 되겠는데, 자, 이 신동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소는 이촌동으로 되어 있, 어, 이촌동에 포함이 안 되어 있고 사실 서빙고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삼 년에 이제 만들어진 아파트가 되겠고, 삼십 평대부터 칠십 평형까지 상당히 이제 대형 평수 혹은 중형 평수 이상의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천삼백이십육 세대 상당히 이제 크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성냥갑 아파트로 한강변을 보고 있는 이제 구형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가격을 제가 찾아봤는데 가격이 정말 많이 올랐어요. 일 년 사이에 거의 평형마다 삼억에서 사억 정도 올랐는데 제가 한번 불러드릴게요. 자, 삼십 평형대가 지금 십억에서 작년 이맘때에서 십삼억이 되었습니다. 약 삼억 정도가 올랐는데, 어, 삼십 평대가 십삼억. 지금 마포에 있는 마래푸가 얼마인가요? 지금 삼억 삼십 평대가 지금 구억이거든요. 그리고 종로에 있는 경희궁 자이, 가장 핫하다는 신규 아파트죠. 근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삼십사 평이 십이억 원, 평당 삼천오백입니다. 근데 지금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평당 사천이백까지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삼십 평대가. 그러니까 지금 이 경희궁이나 마래푸하고는 세대가 훨씬 더 높은 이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무래도 이 신동아에 대한 지금 말씀드리겠지만 재건축에 대한 소식, 그리고 이제 한강변에 대한 어떤 입지적인 여건, 그리고 용산이라는 어떤 특징 때문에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사십오 평대도 한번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이 사십오 평이 지금 십삼억에서 현재 십육억 혹은 십칠억 정도 사이까지 일 년 사이에 삼억에서 사억 정도 사이가 좀 올랐습니다. 가격이 많이 올랐죠. 오십사 평도 십오억에서 지금 십팔억 정도, 육십팔억, 육십팔 평 정도 십팔억에서 이십이억 팔천, 약 사억에서 오억까지 올랐네요, 지금. 그러니까 대부분의 지금 특징이, 어, 소형 아파트가 상당히 인기가 많지만은 지금 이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어떤 입지여건, 용산이랑 개발 호재 여러 가지 섞이다 보니까 대형 평수까지도 지금 사억 정도, 삼억에서 사억, 오억 정도까지 가격이 급상승하였다. 그리고 이제 뭐 재건축이나 혹은 이제 연식이 워낙 오래된 아파트이다 보니까 어떤가요? 재, 어, 전세가율은 아무래도 낮겠죠. 그래서 사십 퍼센트에서 뭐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선에서 전세가율이 형성이 되어 있다. 자, 도대체 어떤 아파트인가 좀 이제 설명 좀 자세히 드리겠는데요. 어, 용산에 있는 한강변 아파트들에 있는 특히 이 재건축에 있는 것들이 상당히 속도가 지금 최근에 어, 속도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들이 많이, 어, 상승을 하고 있는데, 동부 이촌동 중에서, 북촌이란 동부 이촌동 중에서 가장 우측에 위치한 신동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우측에는 어떤 반포대교나 잠수대교를 이용해서 강남권 혹은 어떤 어디죠? 반포권의 어떤 접근성, 뭐 경부고속도로의 접근성도 상당히 우수한, 교통이 상당히 좀 좋은 입지적인 여건을 갖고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연식이 이제 팔십삼 년입니다. 그래서 뭐 재건축이나 혹은 이제 리모델링은 연식이 이미, 어, 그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사업이 가능한 시기에 와 있는, 이미 와 있는 아파트로서, 자, 이천십육 년이면 작년이겠네요. 작년에 우선 재건축에 대한 첫 번째 어떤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안전진단이 이미 통과한 상태이고, 현재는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상당히 이제, 어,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있는 단계인데, 올해 안까지 추진위원회 구성을 하고 승인까지 날려고 하는 것이 이 어떤 신동 아파트에 대한, 어, 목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아파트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이, 현재 가격이 상당히 이제 많이 상승하고 있는 추세이고 이미 좀 상승하였지만은, 유의하실 점은 분명히 내년에 지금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부활을 한다고 하죠. 그런 점도 유념을 하셔야겠고, 두 번째 지금 한강변 초고층 개발, 초고층 개발의 어떤 어려움들이 있죠. 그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감안하셔서 이런 어떤 신동 아파트에 대해서 접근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